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30일이고요. 그리고 시간은 이제 9시경이 되었습니다. 오후 9시경. 그리고 제가 리뷰할 종목은 S&P 해외 선물 지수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리뷰를 한 게 5일 전이죠. 제가 4월 25일 날 이제 리뷰를 이제 했었고, 뭐 꾸준히 제가 지금 제일 중요하게 이제 보는 게 이제 S&P 선물 지수이기 때문에 항상 뭔가 이제 리뷰를 이제 할 때는 이제 S&P 해외 선물 지수를 이제 가장 처음으로 이제 봅니다. 코스피 지수가 아닌 해외 선물 지수를 제일 1순위로 제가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때 제가 이제 리뷰를 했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1파, 2파, 3파, 4파, 5파, 5파까지 이제 제타 이제 도달하고 이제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꾸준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이제 레벨에서, 그러니까 이제 2928 그리고 이제 3000 이제 요런 레벨에서 피보나치 비율 0.618% 비율도 이제 해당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급락을 이제 시작하는 이제 시점에서 이제 일자적으로 이제 반등이 이제 나와진 이제 요런 이제 부분에서 이제 다시 이제 재차 하락을 한 모습이 있는 부분이고, 이제 요런 레벨들이 이제 중복적으로 이제 겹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레벨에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하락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2차 하락에 대한 그 가능성 항상 이제 열어줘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이제 말씀을 이제 드렸었고, 제가 꾸준히 지금 이제 동일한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이제 토탈 전부 다 합치면 이제 4번, 5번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이제 변함없이 초기에 제가 이제 봤던 관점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변동되는 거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레벨에서는 이제 드디어 이제 매도가 들어가야 된다고 이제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정말 이제 매도가 그 제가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이제 둘 중 이제 하나로 나타나겠죠. 이제 정말 이제 가격이 제가 생각했었던 이제 그런 관점이 이제 실패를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치고 만약 올라간다. 이렇게 되면은 저는 당연히 제가 그 계속해서 리뷰했던 부분에 있어서 잘못됐다는 거를 이제 인정을 하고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제 다시 재수립을 이제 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 그런 부분이 아니고 정말로 제가 계속해서 리뷰를 했었던 그 관점의 내용대로 이제 떨어진다면은 제가 초기에 계획했었던 이제 그런 이제 매매 전략이 제대로 올바르게 이제 베팅이 되었다. 그렇게 이제 결론이 되겠죠. 뭐 어찌됐든 저찌됐든 간에 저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계속 리뷰를 이제 한 5번 정도 이제 진행을 했는데 꾸준하게도 이제 지금도 동일하게 매도 관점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이때까지 주식 분석을 이제 하면서 차티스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매도에 대해서 이제 베팅을 가는 게 맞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제 방송을 꾸준히 이제 만약에 구독을 이제 하시고 꾸준히 이제 보신 분이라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동일하게 계속 그 그림이 이제 왔다고 이제 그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여기 많이 떨어진다면은 제가 그 초기 때 그렇게 이제 계획했었던 부분이 이제 맞아 들어가는 이제 그런 결론이 나오겠죠. 뭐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뭐 결론은 두 가지입니다. 꾸준히 제가 리뷰를 이제 했었던 그런 이제 관점을 동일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이제는 이제 시점이 왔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동일하게 이제 꾸준히 그 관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확률에 이제 베팅을 이제 때린 상태죠. 이제 확률에 베팅을 때렸고 이제 하락하는 쪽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락하는 이제 그 레벨 같은 경우에는 직전의 최저 저점이죠. 이제 이 저점까지는 이제 떨어질 것이다. 그렇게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될지는 이제 그때 또 시간이 지나봐야 뭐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레벨에서 아마 뭐 투자자분들이 뭐 딱 두 가지로 나뉘겠죠. 아, 이제 정말로 뭐 코로나 사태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뭐 별 이슈가 뭐 없으니, 아니면은 뭐 이제 뭐 반등이 뭐 많이 이제 올라왔으니 이제는 안착하고 이제 더 위로 이제 올라갈 그런 기세다. 그렇게 판단을 하시는 분도 당연히 있고요. 아니요, 저처럼 이제 아직까지는 이게 이제 그냥 이제 그 반등이 이제 잘 나온 것 뿐이다. 아직까지 이제 2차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주고 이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뭐 보시는 분들도 있겠죠. 뭐 두 가지로 뭐 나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그 기타 타 유튜버 이제 분들 이제 내용을 이제 보면은 뭐 올라간다는 쪽에도 이제 상당히 많더라고요, 내용이. 저는 이제 그런 내용을 좀 보고 좀 놀라기는 했는데, 왜냐면은 저는 이제 초기부터 계속 떨어지는 쪽에 베팅을 이제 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계속해서 이제 해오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뭐 될지 저도 참 상당히 궁금하네요. 자, 뭐 어쨌든 간에 뭐 결론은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